네, 이제부터 함께 시작해 보겠습니다. 국세기본법부터 볼 거고요. 일단 파트 일 객관식 문제입니다. 법령편 육 페이지 보겠습니다. 자, 국세기본법부터 우리가 시작을 할 거고요. 국세기본법. 자, 여러분 문제풀이는 어떻게 할 거냐면 이제 문제를 보고 이제 각 보기가 있잖아요. 그 보기에서 뭐 일 번은 뭐가 맞다, 뭐가 틀리다 이런 식으로 어, 강의를 한 다음에 밑에 보면 해설이 붙어 있습니다. 일 번 문제가 있다, 그죠? 일 번 문화, 일 번 물음이 있고 보기가 있다. 그럼 밑에 보면 여러분 공부하실 때는 오른쪽에 제가 밑에 해설 밑에 여기 오른쪽 옆에다가 요 보라색, 보라색으로 넘버링을 해놨습니다. 숫자를 적어뒀는데 이 일 번이 요거에 대한 해설인 거예요, 여러분. 제가 예를 들면 해설에다가 그냥 옆에서 뭐 일 번 해설 쭉, 이 번 해설 쭉 이렇게만 하지 않고 예를 들면 국세기본법 용어에 관해서는 어느 정도 다른 내용들도 전반적으로 우리 기출됐던 내용들을 좀 여러 가지를 이렇게 쭉 적어뒀거든요. 이 중에서 지금 보기 일 번은 요 첫 번째는 여기가 보기 일 번이 해설이라는 거예요. 요런 식으로 찾아서 공부하시면 돼요. 혼자 공부하실 때는. 그래서 보기 일 번, 어, 보기 일 번의 해설, 해설은 바로 밑에 여기 일 번 붙어 있는 데 있는 겁니다. 일 번 너 숫자 적혀 있는 데 가시면 돼요. 자, 이 번, 삼 번은 지금 문제 일 번 같은 경우는 이 번, 삼 번은 뭐 그렇게 뭐 단순한 거라서 그냥 따로 풀이가 없습니다. 대부분은 다 풀이가 있는데 여기 보기 이 번, 삼 번은 없고 사 번 같은 경우 여기 읽어봤어요. 읽고 나서 이거에 대한 해답은 찾아보면 여기 있죠. 보기 사 번에 대한 해설은 여기 있는 겁니다. 요런 식으로 찾아갈 거예요. 이런 식으로 각 보기들을 다 보고 나서 해설을 보면은 각 보기에 대한 풀이 외에도 여러 가지 많이 적혀 있단 말이에요. 국세기본법 용어에 관해서 기존에 기출됐던 거를 기, 기준으로 해가지고 내용들이 좀 정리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시간이 만약에 없거나 진짜 요 칠십일 회만 풀이만 진짜 집중해서 일단 빨리 한번 해보고 싶으신 분들은 밑에 해설을 다 보실 필요 없고, 예를 들면 일 번 보기 문제를 푸신 다음에 공부하실 때 일 번 보기 읽어보시고 어 이게 왜 틀렸는지 어 밑에 확인, 이 번 읽으시고 또 밑에 찾아가지고 이 번 정답 찾아가지고 확인, 이런 식으로 빨리 풀이, 풀이하실 수 있습니다. 그렇게 공부를 하셔도 되고, 그게 이제 기본적으로 돼야겠죠. 한 회차를 이제 가장 얇지만 튼튼하게 공부하려면 그렇게 하시고, 좀 깊이 있게 같은 거라도 이 깊이를 좀 한 문제에서 좀 깊이 있게 공부를 하실 분들은 일단 보기들을 공부를 다 하시고, 같은 주제 국세기본법 용어에 대해서 정리해 놓은, 제가 여러분 다 정리한 게 아니라 기존의 조사요원에 출제되었던 내용들을 기본으로 주제로 중심으로 이렇게 정리를 해둔 거예요. 추가로.
다음 회차에는 똑같이 안 나올 수도 있잖아요. 국세기본법 용어는 나올 겁니다, 여러분. 주제가. 국세기본법 용어라는 주제로는 늘 나와요, 시험이. 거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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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늘 나오는데 납세 의무자가 나올지 납세자가 나올지 뭐 원천징수가 나올지 그에 대해서는 다르단 말이에요. 겹치게 나오는 보기도 있지만 새로운 게 나올 수도 있기 때문에 주로 나왔던 것들에 대해서 좀 깊이 있게 공부를 하시려면은 꼭 나머지 항목들도 공부를 해두시면 좋습니다. 그래서 저도 지금 강의를 기본적으로는 이 문제에 대한 풀이를 기본으로 할 겁니다. 이 문제에 대한 풀이를 기본으로 각 보기를 다 공부를 한 다음에 풀이하고 나서 추가적으로 해설을 보면서 아, 이거는 다음 회차에 용어가 나왔을 때 이게 나올 수도 있으니까 나온 적도 있고 기존에 기존 기출에도 나온 적도 있기 때문에 이것까지 공부해 둡시다. 이런 식으로 할 거예요, 공부를. 강의도 그렇게 할 겁니다. 그래서 이제 이 교재가 올인원 구성이라고 제가 하는 겁니다. 이 칠십일 회차 그거에 대한 정답 오엑스만으로 판단하지, 그것만을 그치지 않고 추가적으로 더 공부를 한다는 거예요, 우리가. 자, 이제 처음이니까 조금 이런저런 말씀을 드렸고 실제로 그렇게 강의를 해보겠습니다, 여러분. 자, 이제 국세기본법 들어가 보시죠. 문제 일 번 요런 식으로 나옵니다, 여러분. 지금 법령 들어가면 처음에 세목이 이렇게 딱 나와요. 일 번부터 칠 번까지는 제일 위에 국세기본법이라고 적혀 있습니다, 실제로. 그리고 팔 번 앞에는 국세징수법이라고 적혀 있겠죠. 팔 번부터 십사 번까지 그 앞에는 제일 앞에 이렇게 네이밍이 돼 있을 겁니다. 됐죠? 문제 일 번 국세기본법 용어에 대한 설명이다. 우리 국세기본법 제일 앞에 보면은 용어가 나오거든요. 그 용어에 대한 겁니다. 자, 옳지 않은 것은 일 번 납세 의무자에 대한 정의네요. 납세 의무자란 세법에 의하여 국세를 납부할, 납부할 의무가 있는 자를 말한다. 어? 뭐 맞는 것 같은데? 근데 여러분, 자, 뒤에 보세요. 괄호치고 국세를 징수하여 납부할 의무도 포함한다 라고 되어 있어요. 일단 여기가 틀린 거예요. 납세 의무자에는 국세를 징수해서 납부할 의무는 포함하지 않거든요. 그거에 대한 해설을 볼게요. 자, 요렇게 공부하십니다. 실제로. 아, 일 번 해설 어딨지? 공-, 혼자 공부하실 때도 여기, 아, 요거의 일 번에 대한 해설이구나. 납세 의무자가 딱 나오잖아요. 납세 의무자에 대한 정의는 어떻습니까, 여러분? 세법에 따라 국세를 납부할 의무가 있는 자를 말한다. 여긴 똑같죠? 똑같은 표현이잖아요, 일 번이랑. 근데 어디가 다르다? 요 괄호 안에. 이때는 여기에서 국세를 납부할 의무에는 국세를 징수해서 납부할 의무는 제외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 번이 틀린 게 되죠. 여기는 나, 징수해서 납부할 의무를 포함한다고 했잖아요. 이게 X. 그래서 X인 거예요. 일 번 문제가. 일 번 보기가.
자, 요거에 대한 해설을 잠깐 드리면은, 자, 여러분 요 밑에서 이어서 잠깐 볼게요. 마침 밑에 있잖아요. 우리가 납세자라고 하는 거는 납세 의무자하고 납세자하고 달라요, 여러분. 납세자는 세금을 납부하면 다 납세자예요. 자, 들어보세요. 지금 무슨 말이야 라고 하겠지만 들어보세요. 납세자는 자기 거를 내든 자기 세금을 내든 남의 세금을 받아서 대신 내든 세금을 아무튼 내는 거잖아요. 그러면 그거는 다 납세자예요. 그런 사람들은. 아시겠죠? 근데 납세 의무자는 남의 거를 대신 내주는 사람은 납세 의무자라고 하지 않아요? 아시겠죠? 그래서 결론은 이거예요. 그냥 순수하게 납세자라고 하면 자기 거를 내는 사람, 납세 의무자도 납세자죠. 근데 뭐다? 남의 거를 내가 대신 징수해서 내주는 사람도 납세자란 말이에요. 납세자. 이 차이입니다. 그래서 납세자라고 하면 어때요? 기역. 납세 의무자. 자기 거 낸다. 우리 쉽게 말해가지고. 여러분 어려운 법률 용어를 무조건, 아, 어려운 법률 용어로서 해설하는 것도 머릿속에 있는 것도 중요하지만 일단 머릿속에서 내 말로 기억이 나야 돼요. 머릿속에서. 그죠? 무조건 이 용어를 딱딱한 법률 용어로 외워야 된다고 너무 강박을 갖지 마세요. 일단 나의 말로서 머릿속에서 딱 가지고 명, 개념이 정확하게 가지고 오면 그거는 법률을 자꾸 읽다 보면 그거랑 매치가, 매칭이 된다고요. 납세 의무자는 뭐? 그냥 쉽게 우리끼리 하는 말로 내 거, 내 세금을 의무가 있는, 내 세금을 낼 의무가 있는 자라는 거예요. 내 거를 낸다는 거지. 납세 의무가 있다는 거예요. 내 거를 낼 의무가 있는 사람을 납세 의무자라고 하는구나. 그리고 여기에는 연대납세 의무자, 그리고 납세자를 갈음해서 납부할 의무가 생긴 경우의 제이 차 납세 의무자, 그리고 보증인, 요렇게 세 경우도 포함되는구나. 요 뒤에 있는 세 경우는 자기 거나 마찬가지인 경우들이거든요. 뒤에서 볼 거예요. 연대납세 의무를 지는 자, 그리고 갈음해서 내가 대신 낸다는 거죠. 남의 거였지만 대신해서 낼 의무가 생긴 거예요. 상속받았거나 이래가지고 생긴 경우. 그리고 제이 차 납세 의무자는 뭐예요, 여러분? 요 같은 거죠, 여러분. 아, 아니네요. 납세자를 갈음해 납수, 납부할 의무가 생긴 경우의 제이 차 납세 의무자. 여기까지가 한 니은이죠, 니은. 뭐예요? 원래는 납부할 의무가 없었는데 제이 차 납세 의무를 지게 되어서 남의 거를 뭐 보충적 부종성을 띠면서 보충적으로 결과적으로 내가 내게 된 거예요. 결과적으로. 니은 납세자를 갈음해서 결과적으로 내게 된 이 차 납세 의무자. 그리고 보증인, 보증인도 실질적으로 내가 세금 내는 건 아니지만 내가 내겠다고, 만약 제가 못 내면 내가 낼게 라고 보증을 썼다는 거야. 맞죠? 의무가 있죠. 이러면은 결과적으로 내 의무잖아. 내 의무. 같은 결입니다. 아시겠죠? 연대납세 의무자, 납세자를 갈음하여 납세 의무 경우가 생겨버린 경우의 제이 차 납세 의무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보증을 선 경우까지 다. 이거는 결과적으로 자기 거 혹은 자기 거에 준하는 의무가 생겼다는 거죠. 세금을 낼 의무가 납세 의무자예요.
그죠? 이게 기역. 납세자에는 당연히 납세 의무자는 당연합니다. 자기 거 내는 거니까. 이거에다가 또 뭐? 니은도 포함합니다. 자, 내 세금이 아니더라도 남의 세금이더라도 징수해서 남의 거를 내가 받아서 나라에 전달해줄 의무. 그게 우리가 여러분 원천징수 같은 거 하잖아요. 우리가 예를 들면 편의점에서 새우깡을 샀다. 그럼 부가가치세를 편의점 사장님한테 내줘. 그럼 편의점 사장님이 그 부가가치세를 먹는 게 아니잖아요. 받아뒀다가 편의점 사장님은 새우깡을 팔고 거기에 대한 십 퍼센트를 구매자로부터 대신 받아뒀다가 나라에 전달해줄. 그죠? 그게 바로 징수해서 납부할 의무인 거예요. 이 부가가치세는 결과적으로 누가 내는 겁니까? 새우깡을 사 먹은 사람이 내는 거죠. 형식적으로는 편의점 사장님이 납부하겠지만 실질적으로는 새우깡을 사 먹은 구매자한테 백 원을 받아뒀다가 나라에 나중에 낼 뿐이잖아요. 이게 바로 징수해서 납부할 의무인 거예요. 되셨죠? 즉 결론. 어, 너무 지저분하게 많이 썼네. 좀 지우고 결론을 내면 이렇게 됩니다. 여러분 제가 말씀드렸죠. 기본 강의 할 때는 그래도 제가 지금 이런 식으로 스토리를 최대한 많이 엮습니다. 나중에 압축 특강에서는 짧게 짧게 다 칠 거니까 이론이 필요하신 분들은 지금 들으시는 겁니다. 납세자라고 하는 거는 기역, 자기 거를 내는 납세 의무자랑 남의 거를 대신 걷어서 낼 징수해서 납부할 의무를 지는 자까지 포함해서 우리는 납세자라고 부른다. 자기 거든 남의 거든 세금을 납부하기만 하면 뭐니까? 납세자니깐요. 됐죠? 자, 그렇기 때문에 이제 여기서 자, 납세자 중에 자기 거를 내는 납세 의무자에 대한 정의인 거예요. 이게 사실. 맞죠? 납세 의무자라 함은 자기 거든 연대납세 의무든 이 차 납세 의무가 생긴 경우든 보증인이든 의무가 있다는 거지. 자기에 대한 의무가 있는 경우를 납세 의무자라고 부르지. 내가 의무긴 의무인데 그냥 새우깡을 팔았으니까 소비자로부터 내세요라고 할 의무는 자기 의무가 아닌 거예요. 자기 세금을 낼 의무가 아니잖아. 대신 받아둘 의무는 있죠. 하지만 그게 자기 세금은 아니잖아요. 편의점 사장님의 세금이 아니잖아. 그러니까 이거 징수해서 납부할 의무는 이 의무에서 제외한다는 거예요. 자기 거를 납부할 의무가 있는 사람만을 우리는 납세 의무자라고 부르지. 남의 거를 세금 내세요. 내가 받아뒀다가 낼게요. 그 의무는 대신 내야 될 의무야. 그 의무는 여기서 납세 의무자라고 하지 않는다고요. 됐죠? 오케이. 따라오셨을 거라고 믿습니다. 그래서 일 번 납세 의무자에 남의 거를 징수해서 납부한 의무가 포함되냐? 안 된다 이 말이야.
자기 거를 납부할 의무가 있는 자만 포함한다는 거지. 물론 우리가 봤듯이 어, 제이 차 납세 의무 그리고 연대납세 의무 보증인 경우는 자기 거나 마찬가지니까 여기엔 포함되고요. 됐죠? 오케이. 이거 자주 나옵니다. 헷갈리지 마세요. 처음 공부할 때는 당연히 헷갈립니다. 낯서신 분들은 당연히 처음 공부하면 납세 의무자랑 납세 의무자랑 납세자가 헷갈립니다. 뭐가 더 큰 개념이에요? 납세자가 더 큰 개념이에요. 납세자 안에 납세 의무자가 있고 남의, 남의, 남한테서 징수해서 납부할 의무자도 있는 거예요. 납세자 안에. 납세자가 더 큰 개념인 거잖아. 됐죠? 오케이. 헷갈리시면 안 돼요, 여러분. 실제 시험에 많이 나옵니다. 이 번. 세무조사란, 여러분 이건 따로 별도 풀이가 없어요. 이건 그냥, 그냥 그대로 속임수 할 것도 없고 이건 거의 틀린 문장으로도 나오지 않아요. 그래서 그대로 받아들입시다. 세무조사란 국세의 과세표준과 세액을 결정 또는, 또는 경정하기 위하여 질문을 하거나 해당 장부, 서류 또는 그 밖의 물건을 검사, 조사하거나 제출을 명하는 활동을 말한다. 그 정의 그대로입니다. 세무조사를 하는 건 이런 거다라는 거예요. 이거는 받아들이셔야 돼. 그죠? 요거를 여러분 틀린 문장으로 보통 내지 않아요. 그러니까 여러분 여러 회차를 공부하시다 보면 어느 정도 그게 안목이 생기시거든요. 아, 이 보기, 예를 들면 보통 이런 보기, 세무조사, 이거를 틀린 문장으로 보통 잘 안 바꾸시는구나, 출제하시는 분이. 여러분 뭐 그것만으로 사실 문제를 풀 수는 없지만 노하우가 생긴다고요. 여러 번 하다 보면. 아시겠죠? 그래서 그렇지만 여러분 진지하게 하나하나 꼼꼼하게 보셔야 돼요. 세무조사에 대한 정의입니다. 삼 번도 마찬가지예요. 틀린 문장으로 잘 나오지 않아요. 그대로 받아들입니다. 과세표준 신고서라 함은 국세의 과세표준과 국세의 납부 또는 환급을 위하여 필요한 사항을 기재한 신고서를 말한다. 이것도 뭐 틀리게 할 어떤 여지가 잘 없어요. 있는 그대로, 용어는 그래도 자주 나오는 용어니까 잘 체크해 둡시다. 이 번, 삼 번. 됐죠? 이 번, 삼 번은 체크했습니다. 다 맞았고 이제 우리는 사 번을 봅니다. 사 번. 제이 차 납세 의무자란 납세자가 납세 의무를 이행할 수 없는 경우에 납세자를 갈음하여 납세 의무를 지는 자를 말한다. 제가 아까 전에 잠깐 설명을 드렸는데 요거 사 번에 대한 풀이 찾아가 보시죠. 밑에 있습니다. 용어의 정의. 제이 차 납세 의무자란 납세자가 납세 의무를 이행할 수 없는 경우에, 요게 여러분 보충성을 말하는 겁니다. 납세자를 갈음해서, 갈음한다는 건 대신한다는 뜻이죠. 내가 대신 낼게. 납세 의무를 지는 자를 말한다. 여러분 뒤쪽에 제이 차 납세 의무는 독립된 주제로서 우리가 많이 공부할 거예요. 중요한 주제거든요. 제이 차 납세 의무를 지는 다양한 경우를 살펴볼 겁니다. 자, 근데 제이 차 납세의 기본적인 정의는 뭡니까? 제 첫 번째 일 차 납세 의무자가 어? 야, 내가 돈이 없어. 내가 원래 예를 들면 이 납세 의무자, 여기서 납세 의무자를 말하는 거예요. 제일 차 납세 의무자가 백 원을 내야 되는데 납세 의무가 칠십 원밖에 없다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러면은 지금 모자란 게 얼마입니까? 삼십 원이죠. 모자란 부분. 모자란 부분에 한해서 보충적으로 이 모자란 부분을 보충한다는 거예요. 누가? 제이 차 납세 의무를 지는 경우에 이 사람이요. 제이 차 납세 의무자가 제일 차 납세 의무자가 못 내는 모자란 삼십 원에 대해서 보충적으로 책임을 진다. 이 부분에 한해서 이게 바로 제이 차 납세 의무의 보충성이에요. 이거 나중에 쭉 할 겁니다. 그래서 삼 번은, 아, 삼 번이 아니고 요 사 번에 대한 정의는 그대로 맞구나. 맞구나. 여기서 납세자는 제일 차 납세 의무를 표현하는 거예요. 여기서 이 용어상 정의상 제납세 의무자란 제일 차 납세 의무자가 납세 의무를 이행할 수 없는 경우에 납세자를 갈음해서 납세 의무를 지는 자를 말한다. 오케이, 맞는 표현입니다. 오 번 가산세란 국세기본법 및 세법에서 규정하는 의무의 성실한 이행을 확보하기 위하여 세법에 따라 산출한 세액에 가산하여 징수하는 금액을 말한다. 맞는 표현인데 요거 뒤쪽에 오 번 잠깐 보겠습니다. 자, 오 번. 요 가산세 있죠? 가산세 읽어봅시다. 세법에서 규정하는 의무의 성실한 이행을 확보하기 위해서, 말 따르라는 거지. 내 말 들으라 이거야. 그걸 하기 위해서 세법에 따라 산출한 세액에 가산해서 더 내 이만큼. 너 이거 위반하면 이만큼 내가 더 거둘 거야 라고 하는 거라는 거죠. 가산세. 그리고 추가로 공부할 거. 가산세는 해당 세법이 정하는 국세의 세목에 속합니다. 예를 들어서 법인세에 관해서 뭔가 잘못해서 법인세에 관한 가산세를 내게 됐다면 그 가산세는 그 자체가 법인세의 일부가 됩니다. 행정적으로 그렇게 처리한다는 거예요. 가산세에 대한 정의 맞는 말이요.